좋은 아침입니다. 칠월 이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을해날입니다. 그죠? 돼지는 돼지인데 청해에 푸른 돼지가 나타났네요. 돼지띠는 양띠를 만나주고 토끼띠를 만나 좋아하죠. 범띠를 만나 좋아하죠. 그러나 용띠를 만나 싫어하고 뱀띠를 만나 싫어하고 같은 돼지띠를 만나 싫어하겠죠. 자, 오늘 저 동쪽으로 가세요. 예, 복권 번호는 삼자 팔자를 쓰시고 청색 옷을 입고 가세요. 자, 을일은 경인을 좋아합니다. 그죠? 경인, 경진, 경오, 경신, 경술, 경자를 좋아하고 어질고 아주 이상적인 사람 성품들이고요. 창작력이 아주 강하고, 그죠? 예지력이 아주 뛰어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철학자들이 많은가 봅니다. 자, 을일은 신인을 싫어하죠. 을신충입니다. 신묘, 신사, 신미, 신유, 신해, 신축이를 싫어하죠. 이분들 직업이 교사, 교수, 강사, 연구원, 한의사, 철학자, 자, 이런 것이 좋고요. 그 건강으로는 탈모, 위장병, 폐기관지, 손발 저림, 비염, 축농증이 많습니다. 자, 오늘 띠별 운세도 들어가 볼까요? 칠월 이십일일 목요일 운세입니다. 쥐띠부터 볼까요? 쥐띠. 아, 오늘 복부인을 만난 날이 남자들이 좋네요. 그죠? 그래서 돈 많은 우야가 만나네요. 그래서 연애운 좋고 결혼이 좋고요. 매매, 성사, 이사, 학업, 예, 승진, 그죠? 수술, 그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상당히 좋습니다. 자, 소띠가 오늘 좀 꼬이네. 이별이 있고 약간의 구설수가 있고 약간의 낙상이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 소띠님들은 조용한 하루를 보내십시오. 자, 범띠는 육합입니다. 인해 한목이죠. 그래서 오늘 아 연하의 남자 우리를 만나네요. 그죠? 여인들이 좋은 날입니다. 그래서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고 매매운, 성사운, 이사운, 학업, 수술, 아파트 청약, 예, 그죠? 성, 그죠? 어, 그다음 뭡니까? 부동산 매매가 좋겠죠. 자, 해모의 목극이죠. 오늘 남자들이 좋은 날이네요. 토끼띠는 아주 어, 결혼할 여인을 만나게 되네요. 그래서 결혼이 좋고 연애운이 좋고 매매운, 성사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 수술, 승진, 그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좋습니다. 자, 용띠 원진입니다. 역시 이별이 있네. 그죠? 이별이 있어서 약간의 구설수가 있고 좀 슬픈 날이 됩니다. 그래서 연애할 때 입을 조심하시고요. 각별히 상대를 배려하는 날로 하십시오. 오늘은 조용한 하루로 보내십시오. 뱀띠 볼까요? 역시 역마가 사이충이죠. 역마가 들어가 이별이 있고 약간의 구설수가 있고 약간의 상처를 받는 날이랍니다. 그래서 오늘 교통사고 주의하시고 낙상 넘어지는 거 주의하시고 조용한 하루를 보내십시오. 말띠 볼까요? 말띠 오늘 좋네요. 상남자를 만나게 되네요. 연애운, 결혼은, 이사운, 학업은 다 수술, 승진, 매매 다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좋고요. 자, 양띠 볼까요? 양띠도 만나긴 만났는데 좀 꼴보기 싫다 그러네. 그죠? 연애가 좀 꼬이고 결혼이 좀 꼬이고요. 그러나 사업은 좋고 금전은 좋고 이사운, 매매운, 성사운, 학업은 그죠? 수술, 예, 승진 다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좋습니다. 자, 원숭이 띠 볼까요? 오늘 수건사업이 이루어지네. 그죠? 매매라든가, 그죠? 안 팔렸던 물건이라 나갔던 사람이 들어오는 그런 날이라서 오늘 원만하게 조용히 만사가 이루어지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만사 형통입니다.
닭띠 볼까요? 닭띠도 상남자 오빠를 만난 날이네. 그죠? 그래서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고 매매운, 승사운, 이사운, 학업운, 수술, 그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좋습니다. 건강운도 좋겠죠? 개띠 볼까요? 개띠도 좋네요. 오늘 돈 많은 오빠를 만난 날이네요. 그죠? 그래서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고 이사운, 학업운, 수술, 승진, 아파트 매매, 부동산, 그죠? 어, 저, 청약 다 좋습니다. 아, 그리고 건강도 좋겠죠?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도 오늘 밥, 마, 밥 마시러 가는 날이네. 그죠? 나, 나가서 상남자를 만나니 연애운이 좋고 결혼은, 이사운, 학업은, 수술, 승진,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다 좋습니다. 아, 건강운도 상당히 좋겠죠. 자, 이래서 돼지띠들 오늘도 만사 형통이 되고요. 사업은 금전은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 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